아일랜드의 메리 매컬리스 대통령은 이천오 년 삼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사박 오일간 한국을 국빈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서울로 가기 전에 제주도를 먼저 방문하였습니다. 제주도를 방문한 목적은 이시돌 목장의 설립자 맥그린치 신부를 만나기 위해서였습니다.
매컬리스 대통령은 변호사 출신의 정치인이며 인권운동가였습니다. 아일랜드의 팔 대 대통령으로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두 번에 걸쳐 대통령을 지낸 뛰어난 정치 지도자였습니다. 한국 어린이들은 이시돌 목장을 방문한 매컬리스 대통령을 태극기를 흔들며 환영하였습니다. 맥그린치 신부는 아일랜드 대통령 내외를 극진히 환대하였고 이시돌 목장을 둘러보며 안내를 하였습니다. 매컬리스 대통령은 아일랜드 신부가 육십여 년간 한국에 와서 펼친 사랑의 선교와 업적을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아일랜드 정부는 조국 아일랜드를 자랑스럽고 명예롭게 만들었다고 하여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에 맥그린치 신부에게 아일랜드 대통령 특별공로상을 수여했습니다.
사람은 사랑하기 위해 태어났고 사랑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천하는 것입니다.